강남 팔 학군 대치동으로 이사가야 하나?
고민 중이시라면 다음 네 가지 사항 반드시 체크해 보세요. 강남 팔 학군의 경쟁은 생각보다 더 치열할 수 있습니다. 열심히 하는 분위기 속에서 우리 아이도 열심히 할 수도 있지만 과도한 경쟁에 치여서 아이가 매우 힘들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모두 같이 열심히 하기 때문에 내신 성적을 받기가 쉽지 않고요. 그 이야기는 수시로 대학을 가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정시로 갈 가능성을 열어두고 함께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요. 재수, 삼수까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재수 비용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. 강남 팔 학군 학생들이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학생들이 하교 후에 다양한 사교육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학생은 그 사교육을 견뎌낼 정신력과 체력이 바탕이 되어야 하고요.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서포트해줄 체력과 경제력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강남 팔 학군은 학생 혼자가 아닌 부모님도 함께 뛰어드는 입시 구조라는 걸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랬을 때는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높은 부동산 값을 뚫고 들어오고 사교육비도 만만치 않게 들어가는데 아이 성적이 생각만큼 나오지 않는다? 그러면 그 누구를 위한 선택도 아니기 때문에 아이에게 또 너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서 돈을 많이 쓰는데 성적이 왜 이것밖에 나오지 않느냐라고 스트레스를 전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지 않을 자제력이 있는 부모님들께서 들어오셨을 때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